안녕하십니까, 김돈 선생입니다. I don't know, I don't care. 나를 알고 적은 알지 말고 돈을 알아서 부자가 됩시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착한 댓글까지 부탁해요. 자신의 존재를 인정하고 긍정하는 것이야말로 감사 중에 으뜸 감사입니다. 존재에 대한 감사 한 가지만으로도 수많은 감사의 대상을 불러오기 때문에 이 존재가 가장 먼저 감사해야 할 덕목입니다. 존재에 대한 감사는 이를테면 자연과 세상, 부모와 가족, 국가와 사회, 타인과 환경의 존재에 대한 감사까지 파생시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내가, 우리가, 여러분께서 만약에 무엇이든지 감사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우선 나의 존재부터 감사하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나의 존재만이라도 매 순간 깊이 진심으로 감사를 한다면 굳이 다른 부분은 감사하지 않더라도 거의 모든 것에 자연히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삶이 힘들다면 하루빨리 나의 존재, 즉 나에 대해 감사를 해야 합니다. 정신적으로 높은 수준에 도달한 일부 선각자들을 제외한 대부분의 사람들에게는 삶 자체가 고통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삶이 곧 고통이므로 살면서 즐거운 일보다는 괴로운 일이 당연히 많을 것입니다. 우리는 생존을 위해 하루살이 마냥 매일매일 끼니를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이 끼니 해결을 위해서 인생 대부분의 시간을 정신적, 육체적 노동으로 소진을 하고 있습니다. 힘들지만 그래도 살아야 하기에 불가항력으로 마지못해 삶을 겨우겨우 버텨내고 있는데, 이런 우리가 언제 어디서 쓰러질지 모를 일입니다. 우리에게 삶의 기쁨이란 몇 시간 내내 목이 마르다가 시원한 물 한 잔으로 그저 잠시 갈증을 해소하는 것처럼 순간적인 휘발성 환희고 때로는 환각일 뿐입니다. 짧은 목축임 후에 돌아서면 금세 갈증이 시작되고 맙니다. 여기에 갑작스럽게 예기치 못한 사고나 질병, 폐업, 실직, 지금과 같은 코로나 사태, 이런 악재가 닥치기라도 한다면 한없이 추락하고 마는 우리는 아주 가벼운 존재입니다. 비록 닥치지는 않는다고 하더라도 당장 내일이라도 다가올 것만 같은 그 순간이 심히 두렵기까지 합니다. 며칠 먹지 않으면 살지 못하고, 물에 빠져 오 분간 숨을 못 쉬어도 죽고, 등산을 하다가 한 발짝 잘못 밟아도 추락사를 합니다. 운전을 하다가 단 몇 초만이라도 졸게 되면 어느새 이 세상 사람이 아닌 것이 되게 되죠. 이토록 나약하고 가벼운 나라는 존재에게 극도로 참을 수 없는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아, 도저히 살고 싶지 않다. 나는 왜 이렇게 태어났을까? 다시는 인간으로 태어나고 싶지 않다. 이런 얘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부자든 빈자든, 남자든 여자든, 젊은이든 노인이든, 미국 사람이든 대한민국 사람이든 인간이라면 누구나 사는 게 힘들지 않겠습니까? 누군가가 겉으로는 아무 부족함 없이 보일지 몰라도 그의 내면이나 주변에는 반드시 어떤 괴로움이 있을 것입니다. 나의 힘든 상황을 아무도 몰라주는 듯 보여도 서로의 어려움은 서로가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 힘들다는 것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 우울한 감정은 잠시 배제하고 존재란 무엇인지, 나의 삶이 진정 존재 자체를 부정할 정도인지를 한번 냉정하게 판단해 보고자 합니다. 저는 존재에 대해 이렇게 비유를 하고 싶습니다. 어떤 이가 나에게 자동차를 선물을 했습니다. 없던 것이 그저 주어졌기 때문에 나는 복을 받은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참으로 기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 차를 타고 음주운전을 하다가 큰 사고를 냈습니다. 그러면 그 자동차를 선물 받은 일이 나에게 복이 된 것입니까? 해가 된 것입니까? 처음에는 복이 되었다가 사고가 나자 해가 된 것입니다. 만약 자동차로 아무 사고 없이 여행을 다니고 애들 학교를 태워주고 직장을 다니는데 잘 사용했다면 이 자동차라는 선물은 복만 되었을 것입니다. 한편으로 고장이 났건 사고가 났건 어떤 여타의 이유로 이 자동차를 폐차했다면 과연 슬퍼만 해야 할 일입니까? 어차피 원래 없었는데 잘 사용을 하다가 다시 없어진 것이기 때문에 비록 아쉬운 마음이 들긴 하지만 그리 슬퍼할 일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동안 사용한 데 대한 감사의 마음을 지녀야 할 것입니다. 한 가지를 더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칼을 줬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칼로 사람을 다치게 했다고 칩시다. 칼을 요리 도구로 사용하지 않고 흉기로 사용한 것이죠. 그렇게 해놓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왜 나에게 칼을 줬습니까? 이 말에는 분명한 오류와 또 핑계가 있습니다. 받은 칼로 요리를 했거나 아예 사용하지 않았다면 아무 문제가 없었겠죠. 이것은 주어진 칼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본인이 선택한 생각과 행동의 문제인 것입니다. 따라서 아, 내가 그 칼을 왜 그렇게 사용을 했을까? 내가 칼을 받아서 왜 그런 생각을 했을까? 라고 반성을 해야지 이치에 맞고 보다 설득력이 있어 보입니다. 우리의 인생도 자신의 삶에 문제가 있다면 왜 나를 낳았습니까? 왜 내가 태어났을까? 라고 생각하기보다는 아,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했을까? 내가 왜 그런 말과 행동을 했을까? 내가 왜 사람들한테 그렇게 대했을까? 라고 잘못된 것이 있다면 반성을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존재와 생명, 삶과 같이 주어진 것은 내가 생각하거나 운용하기 나름입니다. 나의 의도와 상관없이 주어진 나의 존재와 나의 인생은 복이 될 수도 있고 해도 될 수도 있는 가치 중립적인 도구와 같은 것임을 비유를 통해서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부터는 나의 삶을 결정하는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행동, 나의 습관을 문제 삼아 고쳐나가야지 왜 나를 낳았냐며 나의 존재를 거들먹거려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비록 원치 않았고 예상치도 못했지만 어쨌든 나에게는 이 모습과 이 삶과 이 세상과 이 환경과 이 사회와 이 사람들이 주어졌습니다. 내게 주어진 것을 일단 모든 것을 수용하고 활용하고 애용하고 응용하고 이용하고 바르게 사용한다면 더없이 큰 복이 됩니다. 후에 병이 들어 세상을 떠나든 사고를 당해 세상을 떠나든 어차피 세상에 없던 내가 원래대로 돌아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 또한 슬퍼할 일도 아닙니다.
슬퍼할 대신 그동안 내 삶을 잘 사용한 것에 대해 깊은 감사를 할 줄 알아야 합니다. 삶의 질과 가치는 스스로 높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왕 주어진 목숨, 기왕 펼쳐진 인생, 내 마음 하나 바꿔서 복되게 살아봅시다. 그래서 나라는 존재를 그대로 받아들여 무한히 감사하는 것이 바로 그 시작입니다. 지금이라도 남은 내 인생 바르게, 행복하게, 덕이 되게 잘 운용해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 영상을 마치기 전에 제가 하는 감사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째로 굳이 의도적으로 감사할 거리를 찾습니다. 이번 영상처럼 나의 존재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 나 자신에 대해 감사하는 마음, 이렇게 어떤 일이든 감사할 거리를 일단 찾아봅니다. 하루에도 한 가지 이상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감사할 거리를 찾아서 구체적으로 감사할 내용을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 생각만으로 끝나지 않고 블로그나 일기장, 에스엔에스, 또한 유튜브도 되겠죠. 이렇게 언제든 볼 수 있도록 기록을 남겨놓으면 더 좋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기록해 놓은 것을 반복적으로 주기적으로 보면서 상기를 시킵니다. 다섯 번째, 이러한 내용을 실제 생활에서 습관이 될 수 있도록 항상 말로 표현을 해봅니다. 예를 들어 가족과 부모님들께 먼저 아버지, 어머니 감사합니다. 여보 고마워. 이렇게 감사한 내용을 말로 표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저도 영상을 마치기 전에 저를 낳아주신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가져봅니다. 아버지, 어머니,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동안 제가 무지하고 지혜롭지 못하여 지금껏 잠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앞으로는 바르고 덕이 되게 살아서 낳아주신 은혜에 꼭 보답하겠습니다. 방문해 주신 우리 부자님들도 감사합니다. 늘 건강하고 행복하십시오.